마지막이니까 집중해서 쳐야 알죠? 진짜 없어요, 기회가 이제. 기회가 없다고요, 지금. 기회가 없다고요, 지금. 기회가 없다고요, 지금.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예요, 형한테. 1점 낼 수 있는. 형, 무조건 맞춰야 돼요. 딴 거 없어요. 형, 무조건 맞춰야 돼요. 딴 거 없어요.
좋습니다.
나이스, 맞았다. <laughs> 투아웃 마지막이에요, 형.
타석에 들어옵니다. 이 선수 공의 구질과 상관없이
그래, 내가 처음 치는 건데 잘할 리 없어.
이제 공 3개 남았어요. 공 3개.
긴장 좀 해야겠는데요.
공 3개 남았다고요.
오케이.
기회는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요.
아!
타자 잡아냅니다. 정말 타자 잡아냅니다. 정말
이 야구장은 신림역 7번 출구에 위치한 르네상스 건물 위에 있는 스크린 야구장입니다.
이루수가 잡습니다. 안정적인 수비로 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수비로 아웃을 만들어냅니다. 8번 타자 여유있게 타석에 들어옵니다. 던집니다.
헐! 아. 헐!
쳤습니다. 안타합니다. 외야까지 아주 던집니다.
아하!
깔끔한 안타를 때려냅니다.
야!
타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안타합니다. 스트라이크 2루. 지금 나쁘지 않아요. 3구 1루초 1루수가 잡습니다.
오!
유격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좋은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아, 잘 쳤다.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아웃.
오, 나이스.
아!
투수 앞에 떨어집니다. 원스트라이크. 이번에 출루를 해서 득점권 주자를 만들어줘야 해요.
이게 할수록 어렵네.
오.
투아웃에서도 기회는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요. 연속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됩니다. 절대 놓치지 않는 선수예요.
자, 최용정 대 자, 스캐럽이 지금 아! 야구장을 하고 있고요.
투아웃부터 기회가 다시 찾아올 수 있어요.
아! 어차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 다 자르면 되니까.
장비도 차야죠, 그러면 저기.
아니야, 헬멧 쓰면은 감이 안 살 것 같아. 나 계속 찍어줘.
와인더 쳤습니다.
오!
1루수가 처리합니다.
아. <laughs>
엄청 강하죠.
불쌍하네.
오!
불쌍하네.
투아웃부터 기회가 다시 찾아올 수 있어요. 3번 타자.
파울입니다. 자, 주자는 2루.
장타 한 방이면 득점.
파울입니다. 파울입니다.
야, 씨. 이거 어떻게 나?